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아멘. 세상은 눈에 보이는 것을 믿고 눈에 보이는 것에 소중한 가치를 둡니다. 그래서 세상 나라 군왕이나 사이비 종교 집단의 교주들은 죽은 뒤에도 거대한 묘를 만들거나 궁전을 지어 시신을 안치하고 그것을 섬깁니다. 하지만 빙산의 일각이란 말이 있듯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보이는 것보다 훨씬 크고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처음부터 하나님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분으로 존재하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하나님으로 세상에 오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것도 평범한 가정을 통하여 평범한 인간으로. 그러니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세상에 오신 그 하나님을 알아볼 수 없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는 여러 종류의 종교가 있지만 기독교가 다른 종교에는 없는 것이 하나 있으니 바로 부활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기독교는 윤리나 도덕을 뛰어넘는 속죄와 부활이 있는 종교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독교는 한마디로 부활의 종교입니다. 구약시대에는 사람이 죽으면 음부로 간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에녹이나 엘리야와 같이 구약 성경에는 죽음을 보지 않고 승천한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죽었던 사람이 다시 소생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일이 있었지만 그들은 또 다시 죽어야 하는 존재로 살아난 케이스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죽었다가 영원히 죽지 않을 모습으로 살아난 경우가 있으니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부활의 첫 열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된 지 사흘째 되던 새벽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르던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 새벽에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그들은 가면서도 걱정을 했습니다. 무덤 문을 큰 돌로 인봉하고 막아놓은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여인들의 힘으로는 그 큰 돌을 옮길 수 없었기에 서로 말합니다. 누가 우리를 위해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줄까? 더구나 군인들이 그 무덤 문을 굳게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가까이 가서 보니 돌은 이미 굴려져 있었고 무덤 문이 활짝 열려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무덤 속을 보니 예수님의 시신은 없어졌고 흰옷 입은 천사의 음성만이 들려왔습니다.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주를 배우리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장사 지낸 무덤은 빈 무덤이었습니다. 주님의 부활은 인류 역사상 최대의 사건이며 이 사실을 믿는 것은 인간의 최고의 행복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알고 믿고 기뻐하며 복음의 증인으로 여기에 모였습니다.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고 싫어합니다. 우리나라는 특히 죽는 것을 얼마나 멀리 하고자 하는지 엘리베이터나 층수를 표기할 때에 사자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의학이 발달했어도 모든 병을 다 치료하지 못하고 과학자들이 문명을 발전시키고 수많은 발명품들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죽음을 막는 방법은 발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죽지 않기를 바랍니다. 현대는 의술이 발달하고 수많은 의료 기구들이 만들어져서 오래 살 수 있어도 죽는 길을 막는 방법은 없습니다.
시인 정철은 인생의 허무함을 이렇게 읊었습니다. 한 손에 막대 잡고 한 손에 가시 쥐고 늙는 길 가시로 막고 오는 백발 막대로 치료하였더니 백발이 제일 먼저 알고 지름길로 오더라. 결국 사람들은 무덤 앞에서 누가 우리를 위하여 이 죽음의 돌문을 열어줄까 하면서 울고 있는 것입니다. 이 죽음의 고통은 인류 역사가 시작된 이래 가장 큰 숙제요 과제입니다. 아담 이후 인류의 종착점은 무덤이었습니다. 무덤은 인간 최대의 절망이며 어둠이며 마지막 종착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인류의 숙제인 이 사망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지키는 부활절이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의 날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이 사망을 완전히 정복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일 장 십 절에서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저는 사망을 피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했고, 이 바울이 사망을 향해서 이렇게 조롱합니다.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예수님의 부활은 사망 권세를 이기신 주님의 큰 승리입니다. 죽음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은 최고의 승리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의 승리는 우리의 승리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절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기쁘고 즐거운 명절입니다. 우리 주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부활의 첫 열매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 또한 부활합니다. 그날이 가장 기뻐하는 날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초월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은 죽음입니다. 그러므로 그 죽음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은 능력 중에 능력이요 최고의 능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활할 것을 믿고 자기의 생명을 내어준 사람만큼 숭고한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부활신앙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첫째로 부활신앙이 없으면 믿음이 무너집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팔 절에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고 말씀하고 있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로 이십 절에서 이 말씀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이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부활신앙이 없으면 믿음이 무너집니다. 둘째로 부활신앙이 없으면 산 소망이 없어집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사 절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이 없는 자의 삶은 소망이 없기에 방탕합니다. 옛날 어느 나라에서 부자들이 파티할 때에 관을 준비하는데 그 관 속에 수의를 입힌 인형을 시체 대신 눕혀 놓았다가 한창 잔치 분위기가 무르익으면 누군가가 그 관 뚜껑을 열어제치고 그 속을 들여다보게 하면서 이렇게 외칩니다. 우리도 머지않아 이렇게 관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운명인데 그러기 전에 더 잘 먹고 더 재미있게 놀다 죽읍시다. 잔뜩 쌓아만 놓고 먹지도 놀지도 못하다가 죽으면 얼마나 원통한가 하고 외치면 모두 미친 듯이 먹고 마시고 날뛰었다고 합니다.
부활을 모르는 자들의 향연은 이와 같이 미친 듯이 날뛰는 것뿐입니다. 그러나 부활을 믿는 사람의 삶과 죽음은 다릅니다. 이대 총장을 지낸 김활란 박사의 일화는 너무나도 유명합니다. 그녀가 임종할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육체가 떠난다 해도 나를 죽은 사람 취급하여 장례식을 하지 마십시오. 장례식 대신 세상에서 체험할 수 없었던 풍성한 길로 더욱 화려한 승리의 길을 가는 나를 환송해주는 환송 예배를 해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기에 적합한 모든 승리와 영광과 생명의 노래로 나의 이 세상에서의 마지막 길을 웅장하고 신나는 음악회로 만들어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장례식에 베토벤의 구 번 교향곡인 합창을 연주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자 절망하며 도망갔던 제자들은 모두 주님의 부활을 증거하다가 순교했습니다. 그들은 분명 예수님이 죽는 것을 보았고 분명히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다가 순교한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가 변화하리라. 이 썩을 것이 불갑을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요 예수님의 생명이 나의 생명이 될 때에만 산자의 행복을 누리며 살 수가 있습니다. 부활 신앙으로 사는 사람은 살아도 행복하고 죽어도 행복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영광스러운 몸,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